자, 오늘 샘품종 나갑니다. 첫 번째 서반단엽, 두 번째 예, 삼반호로 토진 한엽, 삼반호, 삼반복륜, 기가 막힌 삼반 단엽성 삼반 복륜, 이렇게 세 종목 세 선수 출전합니다. 반가 반가. <laughs> 예, 오늘은 햇볕이, 어제는 막 비가 내리더니 오늘은 햇볕이 쨍쨍하게 나서 지금 열두 시 넘었는데 햇볕이 너무 예, 쨍쨍쨍해서 차광막을 이렇게 치고 촬영합니다. 자연광 예, 아래에서 촬영한다는 점. 네, 첫 번째 종자 보러 가실까요? 오, 짱짱하죠? 예, 나사지가 짜글짜글 들어있는 신품종 서반 단엽입니다. 예, 엽, 엽이 예사롭지 않죠? 예, 단엽입니다. <laughs> 자, 이렇게 작년 신화촉에 이렇게 서반 무늬가 예, 이렇게 보이시나요? 예, 제가 들어서 보여드릴게요. 예, 이렇습니다. 신화 짱짱하게, 올해 신화 짱짱하게 잘 달려있고 성장 중입니다. 예, 이렇게 그렇습니다. 멋있죠? 예, 뿌리는 이렇게 건강합니다. 예. 미리 찍어 놓은 뿌리 사진도 같이 올려드릴게요. 예, 길이는 십 센티미터에 예, 폭은 구, 영 점 구 정도 됩니다. 주변과 한번 예, 가늠해 보세요. 예, 알맞은 크기의 서반 단엽 오십에 드릴게요. 아, 정말 좋다. 가격도 좋고 종자도 좋고 얼른 전화주세요. 자, 두 번째 종자목 가봅니다. 한엽 삼반 호입니다. 이렇게 무지 한엽, 옆 좋은 한엽의 무지에서 작년 가을 신화가 이렇게 화려하게 삼반 호로 나왔습니다. 실제로 보면 동글동글하니 정말 예쁩니다.
무한하게 발전 가능성이 있는 삼반 호 한엽에 삼반호가 이렇게 예, 멋지게 예, 들어있습니다. 길이는 십일 센티미터 정도로 되고 폭은 뭐 촉 기준 영 점 구 정도로 됩니다. 네, 주변 난초들과 비-, 대강 비교해보면 이렇습니다. 예. 뿌리, 예, 신화촉에 예, 뿌리 내려와 있고 총 네 가닥입니다. 건강하고요. 예, 배양에는 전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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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장이 없는 이쁜 한엽의 삼반호 오십구만 원에 드릴게요. 이쁘죠? 자, 세 번째 종자목 가보실까요? 단엽성 무늬종입니다. 당연히 무명이고요. 예, 눈에 확 들어오죠? 예, 작아도 야땅 묻히게 생긴 잘생긴 단엽 무늬종. 예, 이렇게 삼반 복륜. 잘, 지금 잘 표현이 안 되는데 이렇게 하면 보일라나? 예, 삼반 복륜 하고 호가 이렇게 예, 잘 들어가 있는 아주 썩 훌륭한 근사한 종자목입니다. 조금 들어 볼게요. 아이고, 예, 이렇습니다. 요래요. 요렇고, 예. 요쪽은 또 요렇습니다. 예, 복륜 무늬가 잘 들어가 있는, 예, 잘생겼죠? 어, 이 종자는 잘생긴 것 같아. 뿌리 요렇습니다. 건강하고요. 음, 사이즈는 키는 이 점 오에 대략 재보니까 크지 않아요. 이 점 오에 폭은 영 점 칠 정도로 보도시, 예, 보도시 재놨습니다. 자, 크기를 보시면 이 정도, 이 정도, 이 정도 됩니다. 이코, 예, 감오시죠? <laughs> 좋은 종자라는 거. 여러분 탐나시면 요거 백이십에 드릴게요.
예, 지금 필요한 건 뭐? 스피드! 오늘은 삼 종, 신품종 삼 종 끝! 연락주세요.